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신 주님의 은총이 예배하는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 가운데, 그리고 영상으로 예배에 참여하고 있는 모든 교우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단은 바라만 봐도 은혜가 됩니다. 오늘이 부활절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부활을 통해서 주시는 주님의 은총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제단을 바라보며 충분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오래전에 세계적인 건축가인 꼬르비제라는 이가 설계한 롱샹교회를 찾은 적이 있습니다. 얼마나 그 예배당 안이 거룩하게 여겨지던지 그냥 그 자리에 있는 것만으로도 은혜가 되었고, 정말 시간만 된다면 오래 앉아 있고 싶은 그런 예배당으로 남아 있습니다. 때마침 저희가 내일부터 오랜 침묵의 시간을 깨고 새벽 예배를 이 자리에서 하임 예배실에서 드리게 됩니다. 시간이 되신다면 조금 일찍 나와서 이렇게 제단을 바라보는, 혹은 예배를 마치고 기도하는 시간 오래도록 십자가를 바라보는 그런 은혜를 누리셔도 참 좋겠다 생각이 됩니다. 때마다 하시는 수고지만 이번에도 예배부, 그리고 여선교회, 그리고 조경위원회 많은 분들이 수고를 해 주셨습니다. 모든 분들의 수고와 헌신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리셨던 곳은 골고다입니다. 갈보리라고도 불리우는데요. 골고다라는 말은 아람어이고 갈보리라는 말은 라틴어입니다. 모두 다 해골이라는 뜻입니다. 이번 사순절을 보내면서 마음속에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내가 해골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 때, 내가 죽은 것과 다르지 않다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게 될 때, 골고다 십자가에 매달리신 주님의 마지막 피 한 방울이 나를 적시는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때 우리는 비로소 다시 살아나는 은혜를 누릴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부활절을 맞아서 주님이 비행기를 타고 가서 만날 수 있는 그 골고다가 아니라 바로 해골과 다를 것이 없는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나를 위해 다시 살아나셨다 하는 이 사실을 새로운 믿음으로 마음에 간직하는 시간이 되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걸음은 죽음과 무덤 앞에 멈춰 서고 맙니다. 한 걸음도 그 이상을 나갈 수가 없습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를 무덤 안에, 죽음 안에 가두려고 합니다. 어둠과 절망과 썩음, 죽음의 기운으로 우리를 올가매려고 합니다. 하지만 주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무덤의 문을 여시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죽음까지 이기시고 살아나신 주님께서 근심과 걱정, 죽음과 두려움에서 우리 모두를 건져 주실 것입니다. 세상에서 도움의 손길을 찾다가 또다시 지치고 낙심하지 마시고 무덤의 문을 여시고 다시 살아나신 주의 은총으로 인하여서 나도 다시 살아나는 은혜를 우리 모두가 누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5장 20절에는 뜻밖의 말씀이 있습니다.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라는 말씀입니다. 아마 우리가 살아온 그 어떤 시절보다도 우리는 더욱 어려운 시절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코로나19 때문이죠. 하지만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넘쳤다라는 말씀처럼 시절은 참 어렵지만 올해의 사순절은 그 어느 해보다도 은혜가 우리와 함께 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매일 저녁 9시마다 이제 초를 켜자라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서 복음서 말씀을 읽고 묵상하였습니다. 주님의 삶과 주님의 말씀이 새롭게 다가오는 시간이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또한 부활절을 앞두고 2주 동안은 특별 새벽 기도회로 모였습니다. 그동안 모이지 못했던 새벽 기도였지만 특별 새벽 기도의 시간에 참 많은 교우들이 정성껏 참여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원근 각처에서 정말 시간과 형편이 쉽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모여 함께 예배하고 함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야기를 들었더니 하루도 빠지지 않고 개근한 교우가 47명이었다라고 합니다. 참 귀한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매일 새벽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는 같은 찬양을 드렸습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아마 눈을 감아도 악보가 없어도 충분히 부를 수 있는 우리의 찬양이 되었다라고 여겨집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이 귀한 고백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결코 세파에 지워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라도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그 고백을 마음을 담아 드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우리는 시편 119편으로 배우는 말씀의 알파벳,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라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시편 119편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위급한 상황을 만나면 거는 전화번호가 마침 119인데요. 그런 심정으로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우리에게 주셨던 하나하나의 말씀들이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의 마음을 더욱더 견고하게 하고 성숙하게 하는 말씀이 되었기를 기대합니다. 우리가 사순절을 보내면서 어려운 이웃들을 생각했습니다. 날마다 비록 적은 정성이라 할지라도 우리의 구별된 마음을 따로 드렸는데요. 이렇게 모아진 헌금은 올해에는 특별히 지난번 가스 폭발 사고를 당한 풍림아파트, 그 피해를 입은 가정이 8가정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분들과 또 우리 교우들 중에서도 특별히 어려운 일을 당하고 있는 교우들을 사랑으로 돌아보는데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들의 정성이 주님의 손길처럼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따뜻한 위로도 얻고 또 내가 결코 외롭지 않구나, 내 곁에는 나를 위해 한마음으로 염려하고 기도하는 이웃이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그분들이 깨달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2부 예배가 되겠습니다만 부활절 이어서 오늘 세례 예식과 입교 예식이 있습니다. 지난주에 성찬식이 있어서 말씀을 짧게 나눴는데요. 오늘도 말씀을 가능하면 길지 않게 나누려고 합니다. 사랑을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겠지만 오늘 성경 본문을 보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것인지도 모릅니다. 떠날 수 없는 자리를 끝까지 지키는 것. 사랑의 정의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는 분명 떠날 수 없는 자리를 끝까지 지키는 것이 사랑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제자들은 모두 다 도망을 쳤습니다. 다 도망쳤습니다. 그 중에 한 제자는 자기도 잡힐까 두려웠던지 겉옷을 벗고 알몸으로 도망을 치기도 했습니다. 알몸으로 허둥지둥 도망을 치는 제자, 저는 그 모습이 제자의 진면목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안식 후 첫날 이른 새벽에 무덤가를 찾아간 사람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누가 더 주님을 사랑했을까? 그들의 직분으로 보자면, 그들이 했던 고백으로 보자면 제자들이 훨씬 더 주님을 사랑했던 것으로 여겨지지만 주님의 죽음 앞에서 보이고 있는 모습을 보면 제자들보다도 막달라 마리아가 주님을 더 사랑했구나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 삶 속에는 말로 하지 않아도 충분히 알 수 있는 것들이 얼마든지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떠날 수가 없어서 주님 누이신 무덤가를 아직 날이 밝기도 전인 어두컴컴한 새벽에 찾아간 그 마리아의 모습 속에는 도망친 제자들이 갖지 못한 주님을 향한 깊은 사랑이 담겨져 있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날 마리아는 다른 사람이 누리지 못한 귀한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가장 먼저 만나 뵙는 영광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마리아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서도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토록 사랑했던 주님이신데도 어찌 마리아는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던 것일까요? 오늘 본문을 보면 몇 가지 짐작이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11절 말씀을 보면 마리아는 울고 있었습니다. 충분히 짐작이 됩니다. 아마 마리아의 눈은 퉁퉁 부어 있었을 것이고요. 마리아의 눈은 정말 붉게 충혈되어 있지 않았을까요? 주님이 돌아가셔서 무덤에 이제 누워 계시니 말이죠. 너무나 마음이 아파가지고 마리아는 울고 또 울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눈물은 마르지 않았을 겁니다. 마리아가 가졌던 슬픔의 감정과 여전히 흘러내리고 있는 눈물이 주님을 주님으로 알아보지 못하게 합니다. 마리아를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것이 슬픔이든 그것이 분노든 때로는 격해진 감정이 주님을 주님으로 알아보지 못하게 할 때가 있습니다.
인간의 지나친 감정이 혹은 슬픔의 눈물이 나와 주님 사이를 가로막아서 주님을 보면서도 주님을 주님으로 알아보지 못하게 한다는 사실을 마리아는 생각하게 합니다. 주님이 일러주신 8가지 복 중에는 하나님을 뵙는 복을 누리는 사람들에 관한 말씀도 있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들입니다. 여러분, 마음이 청결하다 할 때 이 청결이라는 말은 카다로스라는 말인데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키질을 한다라는 뜻입니다. 곡식을 까부를 때 썼던 게 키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건불은 날아가고 알곡만 남습니다. 우리의 잘못된 감정이, 지나친 감정이 내 안에 있다라고 하면 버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은 나의 성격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지나친 감정은 나와 주님 사이를 가로막아서 주님을 알아보지 못하게 할 때가 있습니다. 어려운 시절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때때로 내가 흘리는 눈물이, 슬픔의 감정이 나와 주님 사이를 가로막아 주님을 알아보지 못하게 하는 것은 아닐까. 다시 한번 나 자신을 돌아보며 내 감정까지도 키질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오늘 마리아를 살펴보니 마리아는 자기 생각에 갇혀 있습니다. 오늘 본문 15절 말씀을 보면 마리아는 지금 예수님을 보면서도 예수님을 동산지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시간 그 자리에 있을 사람은 무덤을 돌보고 산을 돌보는 동산지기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내가 동산지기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까 예수님을 보면서도 내 생각이 앞서는 겁니다. 빈 무덤을 들여다볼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울고 있는 마리아에게 천사들이 묻습니다. 왜 우느냐? 그때 마리아가 대답을 하죠. 누가 우리 주님을 가져갔습니다. 어디에 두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마리아는 지금 예수님 누우셨던 무덤이 비어 있는 것도 누군가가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갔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신이 어디론가 옮겨졌다고 생각할 뿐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생각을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마리아의 모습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는 얼마나 자주 우리의 좁다란 생각에 사로잡혀가지고 나보다 크신 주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것일까? 내 생각, 내 판단, 내 경험, 거기에 갇혀서 나보다 크신 주님을 보면서도 알아보지 못하는, 오늘 마리아의 모습 속에는 우리들의 모습이 담겨져 있다 생각이 됩니다. 저는 목회자이기 이전에 또 한 사람의 신앙인이라고 하는 것을 잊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한 사람의 신앙인이기 전에 한 사람의 인간이라고 하는 사실도 기억을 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잊지 말아야지 하면서 갖고 있는 생각이 있습니다. 어떤 아이가 길을 가다가 부러진 자 하나를 줍습니다. 자를 주운 이 아이가요, 그 제자로 온 세상을 재려고 한다면 얼마나 우스꽝스러운 일이겠습니까? 부러진 자를 가지고요, 뭐 벽에다가 금을 그어놓고 자기 키를 잰다면 이해가 되지만, 부러진 자를 가지고 온 세상을 재려고 한다면 어리석기 그지없는 일이겠죠. 부러진 자를 가지고 어찌 하늘을 잴 수가 있겠고, 부러진 자를 가지고 어찌 다른 사람의 마음이나 믿음을 잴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보면서도 동산지기라는 생각 때문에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알아보지 못하고, 빈 무덤을 보면서도 누군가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갔다라는 생각으로 부활하신 주님을 전혀 생각하지 못하는 마리아의 이 모습 속에 오늘 나의 모습이 담겨져 있는 것은 아닐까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을 누구보다 사랑하면서도 자기 생각에 갇혀 있는 마리아는 예수님을 보면서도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알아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짐작이 되는 것이 있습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을 보면서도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알아보지 못하자 예수님께서 마리아를 부르십니다. 그러자 마리아는 돌아섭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요, 그때 있었던 일을 떠올려 보면 이런 걸 것입니다. 이제 마리아가 무덤을 바라보다가 동산지기를 바라봅니다. 사실은 예수님이죠. 이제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야기를 나눈 마리아는 또다시 예수님이 누우셨던 빈 무덤을 바라보았을 겁니다.
동산지기가 아닌 예수님은 당신을 당신으로 알아보지 못하고 또다시 빈 무덤에 눈길을 주고 있는 마리아가 얼마나 안타까우셨을까요? 등을 돌린 이 마리아에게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마리아의 이름을 부르시는 일이었는데요. 그러자 마리아는 비로소 돌이켜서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알아봅니다. 우리가 이 마리아를 통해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아무리 가까이 있어도요. 오늘 우리들은 예수님과 가까이 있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주님과 가까이 있어도요, 주님과 등을 돌리고 있으면 주님을 바라볼 수 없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교회에 다니고 기독교인이고 신앙의 횟수가 오래되고 직분이 주어져 있고 예수님과 아무리 가까이 있어도 내가 주님과 등을 돌리고 있다면 나는 주님을 볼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예레미야 2장 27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탄식하고 계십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인 이스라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나에게 등을 돌리면서도 얼굴은 돌리지 않고 있다가 환난을 당할 때에는 오셔서 우리를 구하여 주십시오 하고 부르짖는다. 내 백성들이 얼굴을 나에게로 돌려야 되는데 얼굴이 아니라 등을 돌리고 있다가 환난을 당할 때가 되면 오셔서 우리를 구하여 주십시오 기도를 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등을 돌렸을 때 일어날 죄악을 열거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죄악을 열거하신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마치고 있습니다. 네가 이렇게 죄가 없다고 말하기 때문에 내가 너를 심판하겠다. 오늘 마리아를 보면서 드는 생각은 내가 나와 가깝다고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너를 심판하겠다. 가까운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얼굴을, 마음을 주님께로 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리아는 동산지기인 줄 알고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 있었고 예수님과 홀로 대면하고 있었지만 등을 돌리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알아보지 못했던 것이었습니다.
무덤 앞에 마리아는 이 단순한 사실을 우리에게 일깨우고 있습니다. 지금의 내가 주님과 가까이 있다라는 것에 안도하지 마시고 나는 전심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 것일까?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마리아는 언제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알아보았던 것일까요? 오늘 본문 속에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마음을 뜨겁게 하는 대목이 있습니다. 말씀을 드린 것처럼 동산지기인 줄 알고 너무 쉽게 등을 돌려 또다시 무덤을 바라보는 이 마리아를 향하여서 주님이 하신 일입니다. 주님은 당신에게 등을 돌리고 무덤을 바라보는, 또다시 눈물을 흘리고 있는 마리아를 향하여 주님께서 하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마리아야, 그의 이름을 부르시는 일이었습니다. 그것이 전부입니다. 그리고 그것이면 충분했습니다. 마리아는 자기의 이름을 부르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자마자 예수님께로 돌아섭니다. 마리아가 살아오는 동안 마리아의 이름을 부른 사람은 한두 명이 아니었을 겁니다. 한두 번이 아니었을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처럼 내 이름을 불러주신 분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처럼 사랑이 가득한 음성으로, 귀를 울리는 음성이 아니라 영혼을 흔드는 음성으로 내 이름을 부르시는 분은 이제껏 아무도 없었던 겁니다. 주님 한 분밖에는요. 마리아야 하고 이름 하나를 부르셨을 때 마리아는 아무런 의심 없이, 한 줌의 의심 없이 나를 부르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알아차렸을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주님은 지금도 내 이름을 부르십니다. 놀랍게도 주님은 내 이름을 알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나의 이름을 주님은 주님의 손바닥에 새기셨기 때문입니다. 삭개오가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보고 싶어 뽕나무 위로 올라간 삭개오는 예수님을 처음으로 만납니다. 그러나 뽕나무 아래 걸음을 멈추신 예수님께서는 뽕나무 위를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어찌 처음 보는 삭개오의 이름을 알고 부르셨을까? 삭개오야라는 말 속에는 나는 너를 안다. 나는 네가 왜 나무 위에 올랐는지를 알고 있다라는 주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살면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러면서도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알지 못하고 있는 그 마음을 나는 안다. 그러니 내게로 내려오라고. 더 이상 로마라고 하는 나무 꼭대기로 올라가지 말고 나에게로, 내가 있는 곳으로 내려오라고 주님은 삭개오를 부르셨던 겁니다. 주님께서 내 이름을 부르실 때 우리는 주님을 향해 돌아설 수 있습니다. 한번 이 시간 경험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내 이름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터이니 마치 주님께서 나를 부르시듯이 주님의 심정이 되어서 우리 한번 가만히 눈을 감고 내 이름을 불러보시겠습니까? 내가 내 이름을 부르는 게 아니라 주님이 내 이름을 부르듯이 내가 내 이름을 불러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눈을 가만히 감아보시겠습니까? 그리고 한번 나의 이름을 불러보죠. 이름만 불렀다면 다시 한번 내 성까지 한번 주님이 나를 부르듯이 내 이름을 불러보시겠습니다. 주께서 내 이름을 부르실 때 굳었던 마음이 녹고 식었던 마음이 뜨거워졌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 내 이름을 불렀을 때 나는 그에게로 가서 꽃이 되었다라고 노래했던 한 시인처럼 주님이 내 이름을 부르실 때 살아계신 주님을 다시 뵙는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도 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거칠고 격해진 감정으로 혹은 내 생각에 갇혀서 얼굴이 아니라 등을 돌리고 있으므로 주님을 가까이 두고도 주님으로 알아보지 못했던 우리들이라면 이제는 내 이름을 부르시는 주님으로 인하여 우리의 얼굴을 주님께로 돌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그 시간 그 자리가 부활의 자리라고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마리아는 더 이상 애매할 것이 없었습니다. 더 이상 주저할 이유도 없었습니다. 마리아는 곧장 제자들에게로 가서 내가 예수님을 만났다는 사실과 예수님이 내게 전하라고 하셨던 말씀을 제자들에게 전합니다. 우리 예배를 드리면서 인사를 나누지 못했는데 우리 옆에 계신 분들께 서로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 부활의 인사가 이 자리로 끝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마리아처럼 주님의 부활에 관한 소식을 가장 필요로 하는 이들에게 달려가서 주님이 살아나셨습니다. 이 사실을 벅찬 가슴으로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부활의 은총이 다시 한번 우리를 살려내는 놀라운 은혜로 우리 모두에게 그리고 우리 모두의 가정 속에 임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무덤의 문을 여신 주님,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걸음과 우리의 마음은 죽음 앞에 멈추고 우리의 희망과 꿈은 무덤에 갇히고 맙니다. 부활의 주님, 우리를 건져 주옵소서. 점점 깊어져가는 죽음의 구덩이에서, 절망의 심연에서 우리를 건져 주옵소서. 다시 살아나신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삶, 믿음과 사랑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가 그랬듯이 다시 살아나신 주님을 필요로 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달려가게 하여 주시고 영원히 살아계신 주님을 증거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